야, 씨. 초앵 등장. 와, 와, 씨, 미친. 아니, 이 루이스는 왜 자꾸 나한테 아박치러 오는 거임? 어, 조일. 와, 이걸 안 죽었네? 어떻게 버텼냐? 아, 초스가 노슈아로 스킬 쓰면 쉴드 생긴다고? 진짜요? 언제부터? 헐. 아, 막 레리어트나 초스 같은 그 슈아 스킬 쓰면은 와, 진짜 처음 알았다. <laughs> 질러 팔각을 놓치지 않는 엘리 어떤데? 어, 잠깐만. 음, 자연스럽게 행동해. 야, 요건 어떻게 해줘야 되냐?
쓸데없는 걸 해.
오. 아, 제발. 어? 뺏겼다. 아, 난리. <laughs> 질풍참번이. 아, 개웃기다. 아, 오, 이거 도대체 질풍 왜 이러냐? <laughs> 아, 주유가 꺼져 있구나. 대체 왜? 나 주유를 끈 적이 없어. 주유를 킨 거 치고 너무 안 맞긴 했지.
저, 그대. 약해. 허, 흩어져라.
아.
허, 도망쳐봐. 흩어져라. 쓸데없는 행동이었어. 약 바이바이. 이 정도면 뭐 괜찮아.
저기야.
아이 미친.
내가 고작 이런 곳에서
아, 잡기 할걸.
갈라버려. 저항해도 소용없다. 흩어져라. 방해꾼 사라져라. 저기야. 약해. 도망쳐봐.
나 자연스럽게 행동해. <laughs> 두려워. 근데 얘네도 안, 아니네. 오네.
흩어져라. 약하네. 도망쳐봐. 갈라버려.
아, 이게 안 맞냐.
바이바이.
쟤 왜 저래? 아, 미친 상자에 낀 거 실화야? 아니, 저거 맞아? 에이아이 씨발. <laughs> 아, 이러다가 한 번 엎어지면은, 야, 잠깐만. 아, 엿됐다.
저항해도 소용없다. 저기야. 갈라버려. 바이바이.
양쪽 다 근딜 없는데?
흩어져. 네 가치를 보여.
와씨, 깜짝이야.
소용없어. 더러운 손 치워. 도망쳐봐.
어, 잠깐만, 로라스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.
저기야.
아, 잡기 하지 마!
좋은 기회를 주지. 흩어져라.
제발. 아, 너무 힘들다. 미친 거 아니야? 이글이 왜 이렇게 튼튼하지?
엠
아, 아, 나.
한 번만 더 눕혀봐. 아, 이거 뺏겼네. 어. 아! <laughs> 오, 이거 뭐야. 아, 아, 아. 제발, 캐, 미아 찾아줘, 미아. 나. 나이스. 아, 오. 미친. 아, 잠깐만. 이걸 휴톤을 놓쳤다고? 뒤에 나비? 어? 오히려 어그로가 풀려서? 아, 미친. 야, 휴톤 왜 이렇게 세냐, 딜. 죽겠지? <laughs>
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.
카인 죽는다. 오. 와, 아니 죽는다가 진짜 마법의 주문인 거야? 내가 죽는다고 하니까 악착같이 살아남았는데 카인이? <laughs> 오. 제킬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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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잠깐만. 아, 살려줘. 아, 멸자를 그렇게 대놓고 키는 히카르도가 어딨니? 아. 고마워, 피터. <laughs> 어, 나 죽는 거 같은데? 아, 어.
다시 태어난다.
<laughs> 따. 와, 개 아파. 아니, 또야, 뭐야, 잠깐만. 나 이제 멸자 없어. 아파. 너무 아파. 어, 깜짝이야, 뭐야. 아, 아. 잠깐, 도망가, 도망가. 아! 아! <laughs> <laughs> 아, 아 hovering 돼 있어서 소리가 들려서 한 거라고? 아, 헐. 미쳤다. 어머, 어머. 오. 나 죽겠다. 라고 생각했을 때 <laughs> 살아오는 거지. 와. 어떻게 살았지? 나이스. 아. 어, 오, 야. 뒤에 뭐가 있는데요? 어. <laughs> 루이스. 아, 허접하게 걸지 마! 아. 어, 야, 깜짝이야. 못 잡는 줄. <laughs> 아, 번지할 걸 그랬나? 아, 까비. 어, 어머, 트러블 뺏었네. 어떻게 했지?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샬롯 물 쿡혔는데? Hi. 아파. 와, 이번 판 진짜 잘했다. 잠깐만. 크스! 아, trooper가 날 왜 보는 거지? 누가 trooper 돌려, 씨, 티자. 이럴 거야? 이거 방금 티자 자, 본인은 잡기 안 되는 거리에 서 있었어. 책임 없는 trooper 돌리기를 멈춰주세요.
엠비
어, 안 돼! 올리지 마! 내려, 내려, 내려! <laughs> 핵펀치 없어? 핵펀치 아니야? 핵펀치인데. 헤이. <laughs> 아니 왜 처음에 바로 안 쳤지? 없는 줄 알고 방심했네. 방심 유도한 거구나. Hi? <laughs> 이거 봐. 로켓을 어떻게 압수해. 이렇게 잘 쓰는데. 거의 이기는 거라. 아, 다이아 왔다. 등급! 공식전 다이아몬드 최초 달성! 오! <laughs> 하하, 나 이제 다이아다. 나 다이아다. <laughs> 온다! 아, 봤는데. 심한 더 쓸걸. 오! 오, 헬레나. 아, 궁 쓸걸. 아! 쉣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장착! <laughs> 아, 나, 나 걸렸으려나? 아이고. <laughs> 나 어떡해?
돌아가자고 친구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! 도망가, 도망가! <laughs> 아! 아! 오야, 홀리 쉣! 아! 아! <laughs> 어, 지금이니.
저를 구원해 주실 분, 저를 구제해 주실 분.
지금이야말로. 아, 론, 아! 아니, 지뢰를 밟는다고, 여기서 진짜. 걔 오버썸마.
정말 죄송합니다.
어, 윌라 스펠 빠졌다.
어느 가문에 계시죠?
이거 녹이자. 어, 이거 왜 이래? 레이튼이 막 헐떡거려. 아, 이러면 스텔라가 개죽음인데? 어, 나이스. <laughs> 안 맞지? 아, 스텔라가 녹았네. 윌라드 공조심. 클리브 이리로 오겠는데? <laughs> 윌라드 개핀데, 나이스.
아우 호자 진짜. 아 잠깐만! 아! 아 이거 방도핑 했으면 됐는데. 아! 아 진짜 스태미나 터틀 먹었으면 사는 건데 방금 거는. 아, 아 리사가 아 잠깐만 이거 아픈데? 아 잠깐만. 어 뭔가 그림이 이상해지는 듯. 괜찮아, 쟤네 다 개핀 거 아무도 몰라. 잠깐만. 음? <laughs> 아무도 적팀이 나 안 때렸는데 나 혼자 개피 돼가지고 로라스 심판 투창에 죽었잖아. <laughs> 어 너무 가까이 가져오지 마. 별똥별 안 맞는다. 오케이, 제이가 공성한다. 나이스. 다이아 이 왔으니까 런치겠습니다. 이번 시즌 공식 전적 오십구 퍼센트, 엘리 승률 육십 퍼센트. 쩔죠? <laughs> 제법이죠?